한 주간 있었던 우리 지역의 핫이슈와 알짜 정보를 알리고 자세히 파고드는 우리 동네 알파고. 안녕하세요. AI 아나운서 김현웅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추석 명절에 고향 방문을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죠. 고령의 어르신들의 경우 면역이 약해 코로나19 감염에 더 취약할 뿐만 아니라 갑자기 중증 또는 위중 상태로 가는 비율이 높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추석에는 직접 방문보다 전화와 영상통화를 통해 안부와 마음을 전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와 소식들을 준비한 국내 방송사 최초 AI 프로그램 우리 동네 알파고 첫 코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부산과 경남에서 있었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포인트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고등학교 이전 화상회의, 부산 미래유산, 부산 경남 지역에서 핫하게 떠오른 뉴스 포인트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포인트, 고등학교 이전입니다. 부산 영도구에서 구도심 학교를 신도시로 이전하는 방안으로 인한 주민 반발이 심하다고 합니다. 안수민 기자의 소식입니다.
영도 곳곳에 부산남고 이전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학생 수가 줄고 있는 부산남고를 이전하는 방안이 추진되면서 일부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부산남고가 이전할 경우 영도에는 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가 하나 남습니다. 이전 추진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고려되지 않은 점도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교육청은 교육의 질을 담보하기 위해 이전 조치가 불가피하다고 말합니다. 영도구 전체 학령 인구도 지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라면 학교 운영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게 교육청 판단입니다. 교육청은 오는 12월 부산 남고를 명지 신도시로 이전하기 위한 투자 심사를 교육부에 요청할 계획입니다. 학교 이전을 둔 논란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두 번째 뉴스 포인트, 화상회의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사태를 막기 위해 부산의 한 지자체가 선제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김한식 기자의 소식입니다.
부산진구청이 정기적으로 개최하던 회의를 화상회의로 전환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멈추지 않는 상황에서 대면으로 인한 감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구는 온라인 회의의 장점이 확인된 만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나 유사 소규모 모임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또 코로나 시대에 걸맞은 온라인 회의가 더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구청에 있는 실과장님들을 중심으로 간부회의를 진행했는데요. 앞으로 진행될 각 동의 동장님들까지 참석하는 확대 간부 회의도 온라인 회의로.
부산진구청은 청사와 각 주민자치센터에 인공지능 발열체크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방역관리도 강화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마지막 뉴스포인트 부산 미래유산입니다. 부산 미래유산으로 선정된 보수동 책방골목. 하지만 헌책방들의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안수민 기자가 전합니다.
보수동 책방골목 초입, 문 닫은 책방들이 눈에 띕니다. 헌책들이 가득했던 공간도 텅 비었습니다. 8개 책방이 입점한 건물의 재건축이 결정되면서 가게를 비우고 있는 겁니다. 상인들은 책방골목의 명맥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책방골목의 점포 수는 해마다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보수동 책방골목을 부산 미래유산으로 선정했습니다. 책방골목의 역사성과 보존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문제는 이 같은 지원책에 실효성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앞으로도 그 사유재산 소유주, 특히 건물 소유주들이 내 사유재산을 내가 활용하겠다고 할 경우에는 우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수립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의 명물, 부산의 미래유산이 빈 껍데기로 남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제도적인 보완이 시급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우리 동네 알파고 두 번째 코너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생활 속 꿀팁을 알려드리는 알쓸 꿀팁 시간입니다. 코로나19가 연일 100명이 웃도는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추석 명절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19 속 추석 나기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비대면 추석 나기 꿀팁 그 첫 번째, 온라인 성묘입니다. 성묘나 봉안시설 방문을 자제하기 위한 온라인 성묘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하늘장사 정보 시스템 사이트를 통해 영정사진과 차례상, 분향, 헌화 등을 선택해 온라인 추모관을 만든 뒤 고인의 생전사진이나 가족사진 등을 등록하고 추모글을 작성해 고인을 추억하는 방법입니다. 가족, 친지들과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성묘 장면도 공유할 수 있으니 이번 추석에는 온라인 성묘 서비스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석나기 꿀팁, 벌초 대행 서비스입니다. 친지들과 모여서 진행하는 벌초 역시 올 추석에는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산림조합이나 농협에서 제공하는 벌초 대행 서비스는 벌초와 잔디 보수, 훼손지 복구, 묘지 조경 등 묘지 관리를 종합적으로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외에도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대책을 마련하고 있으니 확인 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대면 추석나기 꿀팁, 그 마지막은 의심 증상 발현 시 방법입니다. 가족과 즐거워야 할 추석에 의심 증상으로 걱정이 되신다면 질병관리청 콜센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연휴 기간에도 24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이용 가능한 선별진료소를 안내하며 추석 대비 병상과 생활치료센터 등을 확보해 비상진료체계도 차질 없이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아직 꺾이지 않은 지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예방은 고향 방문을 자제하는 것이겠죠. 건강과 안전을 위해 올 추석에는 집콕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우리 지역 소식, 해시태그 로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해시태그가 우리 지역을 대표했을까요? 첫 번째 해시태그 부산국제영화제입니다. 제25회 부산국제영화제가 당초 예정보다 2주 연기돼 오는 10월 20일에서 30일로 대폭 축소 개최됩니다. 개폐막식과 레드카펫은 물론 많은 관객이 모일 수 있는 야외 무대 인사, 오픈토크 등의 야외 행사가 취소되며 해외 영화 관계자 초청과 영화인들의 리셉션 파티도 모두 취소되고 영화 상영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해시태그는 경남혁신센터입니다. 공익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경남혁신센터가 오는 12월 완공을 앞두고 새로운 이름을 찾습니다. 경상남도 도민 누구나 응모 가능하며 도민의 혁신적 공익활동과 마을 공동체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에 대중적 의미가 담긴 주제로 10월 20일까지 접수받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전국 곳곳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취향별로 소개하는 여행이 취향 시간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곳은 아름다운 비경과 오랜 역사를 간직한 곳, 충남 서산의 해미읍성입니다. 여행의 취향, 해미읍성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산과 바다, 문화 유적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풍경을 자랑하는 서산. 그 중에서도 단연 놓쳐선 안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산의 구경 중 일경인 해미읍성입니다. 현존하는 읍성 중 보존이 가장 잘 된 곳인 해미읍성. 마치 시간여행을 떠난 듯한 기분이 절로 듭니다. 특히 견고함을 자랑하는 성벽은 지어진 지 무려 600년이 됐다고 하는데요. 충청도 온 지역의 백성들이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직접 쌓아 올렸다고 합니다. 백성이 직접 만든 해미읍성, 더욱 의미 있게 느껴지죠. 눈길이 닿는 곳마다 조선시대 옛 풍경이 고스란히 되살아나는 듯한 해미읍성.
곤장 체험부터 전통놀이까지 다양한 체험이 가득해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서산에도 찾아온 가을, 해미읍성의 무궁화 동산에는 가을을 맞아 만개한 꽃들이 관광객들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2018년 무궁화 명소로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한 해미읍성 무궁화 동산. 무궁화뿐만 아니라 코스모스까지 가을을 대표하는 꽃들이 반겨주니 더욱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무궁화 동산에서 가을을 만끽했다면 해미읍성의 중심에 위치한 동원으로 이동해보는데요. 과거 현감이 직무를 보던 동원은 드라마와 영화 촬영장으로 인기라고 합니다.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도 나온 해미읍성 동원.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동원의 서쪽에 위치한 소나무 숲에서 즐기는 힐링까지. 비록 오랜 코로나19로 인해 매년 열리던 해미읍성 축제가 열리지 않지만 영상으로나마 깊어가는 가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우리 지역의 일자리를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일자리 잡고 보자 시간입니다. 부산 도누리 주간보호센터에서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센터의 요양보호사 업무와 함께 어르신 송영 차량 운전을 담당합니다. 근무는 주 5일 근무이며 요양보호사 1급 자격증과 자동차 운전면허를 필수로 소지해야 합니다. 모집기한은 11월 9일까지입니다. 아리아케어 방문요양 김해 장유센터에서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재가 방문요양, 식사도움, 일상생활 지원을 담당하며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를 필수로 합니다. 모집 마감은 10월 31일까지이니 경력 유무와 상관없이 일의 소신을 갖고 밝고 긍정적인 남자 요양보호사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 다양한 기관에서 열정 많고 뛰어난 인재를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침과 밤 공기가 제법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추석 연휴에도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수칙을 잘 지키면서 건강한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국내 방송사 최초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린 우리 동네 알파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